아으, 무서운데? 네, 레넥톤 원콤은 조금 아닌가? 가능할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애니는 이번에 버프 또 야무지게 받았는데 어떤가 한번 볼까? <laughs> 애니를 해야 되나? 와, 뭐야, 승률 왜 이래. 애니 한 판 가볼까? 여전히 아기 1코어가 좋고 아기 그불 애니? 애니도 버프를 계속 받아왔어. 상대 미드가 사일러스 원딜 메레. 애니로 사일러스 괜찮을 것 같은데? 이제 애니의 시대가 온 것 같은데 우리? 이번에 Q가 버프를 많이 받아서 그냥 Q선만 하는 것도 나쁘지 않나 싶기도 하고. Q가 찍을 때마다 근데 데미지 40씩 늘어나서 Q 3개 찍고 W 마스터하는 이유가 라인 클리어 때문도 있긴 한데, 근데 이 정도 체급이면은 그냥 Q선마하고 Q로 한 명 빨리 없애는 것도 괜찮겠는데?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잠깐만, 아칼리아 조심. 그 턴 W 렐 차잖아 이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렇지. 점화까지. 야미. 너네 뭘 할 수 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어쭈 어쭈. 그렇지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게임이 끝났는데. 아니 근데 애니 1렙 Q 데미지가 심상치가 않아. 감전? 빨리 top으로 도망치고 싶지 셰나. 하하하.
자꾸 까불면
그 턴 감전 한번. 아, 이게 근데 배려가 돌긴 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도 이제 집에 가야겠지 셰나. 어? 아, 아니 좀 가세요. 아, 감전?
내 곰인형 키버 못 봤어?
오케이, 여기까지. <clears throat> 궁 찍고 점화까지 박으면 사일러스 원콤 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일단 뼈방패부터 빼놔야겠다. 아! 야이씨. 행궁까지?
이쪽이야.
와.
잘 가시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턴 Q. 그렇지 그렇지. 일단 싸움 이겼으면 됐어. Q 데미지가 좀 맛있긴 하네. Q 세면 이렇게 라인 클리어도 생각보다 나쁘지는 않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야, 근데 아칼리가 이거 고생이 많네. 고생이 많어. 냅다 그냥 궁 박으면 어떡할 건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점화 걸어주고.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 근데 mana가 없어. mana가. 아오, mana가 없어. 이 고사리 같은 애니 손 평타 치는 걸로는 아무래도 쉔을 따긴 힘들긴 하지. 그 5렙 찍으면 386 데미지. Q가 많이 세지긴 했다. 감전까지? 또 안 돼? 어? 정신 안 차리지, 정신 안 차리지, 정신 안 차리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정신 안 차리지. 아, 미안. 아, 따! 그래도 복수는 해줬어. 나한테 이거 몇 명이 오는 거야. 와, 근데 애니 Q 데미지 미쳤는데요 지금? 방금 딜하는 거 봤어요? 3.45초마다 380 데미지씩 꽂으니까 Q 데미지는 근데 폭딜도 폭딜인데 지속딜이 지금 엄청난 거라. 턴
적을 처치했습니다.
컷! <laughs> 아니 애니 미쳤다. 잠깐만, 나 데미지 테스트 좀 하고 올게.
학살 중입니다.
아, 충분하네. 쉔 노플. 쉔이 <laughs> 아니 쉔이 나 마조템 안 산 줄 알았네? 공원 광희에 헤르메스를 산 쉔이었는데요? 말 안 된다 이거. 애니 궁극기에 마관이 지금 17.5% 붙어있잖아. 11렙이면. 쉔이 마관탭을 샀어도 은근히 좀 뚫렸네. 와, 야, 분당 데미지 1000 넣었어. 15,700딜? 네, 애니 오늘 버프 받은 거 보니까 내가 볼 때 이 정도 딜이면 아칼리가 애니 원콤 내려고 할 때 애니가 아칼리 원콤 낼 수 있어. 그냥 진짜 말도 안 돼요 이 챔프. 출발. 어? <laughs> 아니 이거 서포터인데 포지션 변경을 못 해가지고 이번에 패치해가지고 서폿은 자동으로 세계지도집 사지거든요. 친구들 망했는데?
소에 오신 것을 환영.
경험치 올라? 아, 잠깐만. 아, 평타까지는 안 나가네. 근데 도란방패도 아닌데 피 되게 잘 찬다, 아칼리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지찍 아지 Q! 끌고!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이제 이거 할 줄 알아?
까불지. 이게 6렙 타이밍이야. 근데 죽을 뻔했네. 미니언에다가 Q 쓴 거 살짝 도박이긴 했는데 애니가 은근히 이 배리어 때문에 어시나 킬을 먹기 쉬워서 인장 효율이 좋아요. 뭐야, 나 마이크가 되게 멀리 가 있었네? 마구 패버려. 그렇지 그렇지. 일단 니달리를,
적을
잠깐만. 아, 앨리스가 이거 킬 양보하겠다고. 평타 감천까지. 괜찮겠어? 잘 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걸 죽어야 돼? 그냥 죽는데요? 이제는 Q 찍을 때마다 데미지 오르는 게 너무 커서 조금 Q선만 해줘야겠다. 아칼리 안녕.
내 곰 못 봤어?
오면 인정. 인정은 해준다니까. 이걸 와?
학생 중
<laughs> 와, 아니 애니 딜 미쳤어요 진짜. 아니 정신 나갔는데 진짜로?
처치했습니다.
<laughs> 야, 이거는 근데 핫픽스 너프 받을 정도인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Mid 라인이 애매하긴 한데 이건 top 가줄만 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일단 실수를 했는데 좀 쫓아가 볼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아, 이거 따고 죽어야겠다 그냥.
제압되었습니다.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티버가 끝까지 내 복수해주려고. 아칼리 가는데 생각보다 빨리 왔네.
학살 중입니다.
아으, 무서운데? 네, 레넥톤 원콤은 조금 아닌가? 가능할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이거 맞아요? 아니, 애니는 그냥 신인데 데미지가? 16,000딜. 와, 네. 야, 이거 본캐에서 그냥 꿀빨로 가야겠다 이제. Nice GG. 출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따봉을 날려? 나도 날려줄게. 털썩 털썩 털썩. 잘 맞추지. 요렇게. 이거는 평타 일부러 맞아줬어요. 저도 평타큐 할 수 있어서. 아, 잠깐만. 헤카리마, 헤카리마. What? 백스한테 전멸 W 당하면 바로 죽는 거라 일단 슬로우는 먹일게.
퍼스트 블러드.
진짜 안 싸웠으면 좋겠긴 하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적에게
아니, 백스 플을 안 썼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는 거기까지. 안나가 솔킬 못 따나 혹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하나 뺏긴 건 뭐 아쉽긴 한데 유충은.
생중
헤카림 머리 한번 박아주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컷! 워워워워워워워.
썰전
어우 맛있어. 어우 맛있어. 아유 맛있어. 찰싹. 아파 죽겠지. 에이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엑스 궁 생각 못했네. 바로 그냥 풀 쓸걸.
생중
이거야. 감히 내 앞에 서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우리 제라스는 그런 거 몰라. 와! 심지어 이거 꽃까지 먹으면 주문력이 더 올라가거든요. 뭐야 이거 너 멘탈 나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 그웬 잡으러 가는 거였어? 이거 무슨 텔인가 했네. <laughs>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Oh no. 한 발, 두 발, 세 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발, 다섯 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카직스 컷?
적을 파괴했습니다.
잠깐만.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야, 근데 그웬 튼튼한 거 봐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좀만 잘했으면 이겼겠는데. 철썩 철썩. 아, 쉔도 죽으러 왔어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걸 궁을 타.
생중 소환사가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laughs> 제제이. 아, 제라스 S 플러스 등급 딜량 1등 31,321딜 넣으면서 13kill 3대 13어시 333 333 3이 몇 개야? 3 1 1대 어시의 딜량까지. Nice GG. Carry.